안녕하세요 여러분. 7월 30일 금요일 매일기도회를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84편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84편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원래는 1절에서 12절까지인데 1절이 너무 긴 말씀이니까 제가 1절에서 4절만 봉독하기로 하겠습니다. 863쪽입니다. 시편 84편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주의 집에 사는 자들 이라는 말씀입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 오늘 본문 1절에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이 영어 성경으로는 How lovely is your dwelling place, O Lord Almighty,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한 절이 참으로 감미롭고 아름다운 그런 어려놓은 식기와 같은 그런 표현입니다. 이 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 3대 절기 가운데 하나의 절기에 주로 시온산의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부른 순례자의 노래다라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시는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을 노래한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자, 그것은 하나님이 계신 집, 주의 집이라고 그러면 하나님 계신 성전, 오늘날 같은 예배당을 얘기하는 것이죠. 교회를 얘기하는 것이겠죠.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신앙이 우리에게 임하여지기를 얼마나 자기 스스로에게 이렇게 기대하고 소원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이 성전에, 예배당에 가는 일은 우리 성도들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복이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에 그리고 교회로 출발하는 그 믿음의 발걸음은 은혜 중에 은혜인 것 같습니다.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신 하나님이 계신 이 성전에 우리가 마음대로 출입할 수 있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가장 큰 특권 중에 인류가 인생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복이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자, 그러면 주님의 집, 그러니까 성전, 그러니까 우리 예배당 관계에 있어서 어떤 사람이 복을 받을 사람인가 하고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1절에서 3절에 그 내용이 나오지만 2절에 특별히 내 영혼이 여호와의 공정을 사모하는 마음, 사람이여, 사모하는 마음이여 이렇게 나와 있죠. 여호와의 공정을 굉장히 사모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해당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공정을 너무나 사모해서 몸이 쇠약할 정도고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사모한다라는 말은 desire, 간절히 바란다. 정말 간절히 열망한다. 이제 우러러 본다. 정말 내가 소원한다. 라는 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23장 15절에도 보면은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다윗이 사모해서 이르되, 이 뜻과 똑같습니다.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고 할 때 이 다윗이 소원한다는, 다윗이 사모한다라는 마음이 똑같이 같은 맥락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31절에도 말합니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헛떡여나이다. 주의 성전을 사모할 뿐만 아니라 주의 말씀, 성전에 결국에는 주의 말씀이 흘러나오는 곳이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을 사모한다는 것이죠.
자, 다윗은 또한 역대상 29장 3절에서도 말합니다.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성전을 사모한다는 마음이 다윗의 고백처럼 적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우리 시편 기자는 하나님 성전을 얼마나 사모했던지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해서 쇠약합니다. 몸이 쇠약할 정도로 사모했다는 거예요. 너무 갈망하고 너무 그곳에 가고 싶고 기대하면 정말 애타는 그 갈망하는 마음이 내 몸을 마르게 할 정도로 얼마나 갈급하게 찾고 소망했으면 기대했으면 그렇게 표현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바벨론 포로로 간 다니엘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 포로 생활 속에서도 하루 세 번씩 이 갈망하는 마음을, 기대하는 마음을, 정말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있던 그 방에 그 창문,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 기도할 정도로 성전을 너무나 애타게 사모했다라는 것 나옵니다. 사람들은 내가 정말 사랑하고 내가 정말 그리워하는 그것을 사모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가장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 믿음의 성도들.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정말 지금 또 수도권 지역에는 이 교회에 모이는 것들을 또 자제시키고 있어서 이것이 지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댁에 계시고 지금 병실에 치료받고 있는 속에 계실더라도 주일날 정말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정말 애타게 갈망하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시면서 우리 다니엘과 같이 정말 여러분의 교회를 향하여 기도하며 예배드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일전에 박효수라는 그 한우가 있으셨어요. 76세 되시는 한우신데 71세인가 2주 전에 결국에는 임종하시게 되셨어요. 그런데 처치실에 계시다가 일반 병동으로 86 병동으로 옮기셨는데 그 아내가 집사님이 저에게 울면서 이렇게 저한테 애절한 마음을 고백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저희 남편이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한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정말 주일날 예배 끝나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눈물을 막 흘리시며 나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아니 그냥 이렇게 어느 때고 하나님의 부르시면 올라가면 되는데 왜 그렇게 꼭 주일날 그렇게 예배를 그렇게 드리고 갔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마음을 얘기하시는 걸까? 그런데 그 마음에 제가 이해가 이렇게 확 와닿는 거예요. 정말 마무리를 주일날 그 마지막 예배 드리고 그 영혼이 이 땅을 떠났으면 좋겠다. 그 마음이 너무나 절절한 거예요. 제가 참으로 부끄러울 정도로. 그래서 내가 그렇게 얘기했죠. 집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그러면 이 기도 들으셔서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는 남편을 주일날 예배, 9시 예배든 10시 예배든 10시 예배 드리고 하나님께서 불러가실 겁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그 기도 안 들어주시겠습니까? 너무 열렬하게 정말 갈망하고 계시니 하나님 들어주실 거라 마음이 들고 그 마음이 너무나 고귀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 눈물을 막 흘리시더라고요. 떠나보내기는 하나님의 뜻이니까 보내기는 하되 주일 예배가 드려지고 난 뒤에 하나님이 데리고 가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제가 나중에 그 마음이 너무나 귀에 자꾸 사무쳐서 저도 계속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마침내 주일날 예배 드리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성전, 곧 여호와의 궁정은 하나님의 현존에 대한 상징이죠. 교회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이곳에 계신다는 마음, 임재하고 계시고 현존하신다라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 목사님만 보고 인간이 보이는 거예요. 주변에 김집사, 이권사, 옆에 있는 김장로, 이 장로들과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앞에 찬양하는 찬양대 그 사람들의 그 찬양하는 모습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예배장에 성전에 앉아 계신 하나님이 그곳에 임하여 계신다고 여러분이 믿고 어린아이같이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현존에 대한 상징성을 나타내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러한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현대의 여러 가지 구구절절이 부정적인 얘기들을 교회에 대해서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찌하든지 그거는 치부하더라도 우리 한 사람만은 정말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간절하게 순전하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면 하나님 그 자리에 임재하여 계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자리도 저희들 예배실이고 기도실이거든요. 여기 조그마한 저희들 기도실인데도 제가 처음에 항상 영상 찍기 전에 또 제가 이 자리에 앉기 전에 늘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임하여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우리 부목사님하고 저하고 예배를 위해서 모였잖아. 그럼 하나님 여기 성령으로 임하여 계시는 거예요. 그만큼 궁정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둘째, 이 성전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사람이 복을 받게 되느냐. 성전에 거하는 사람이에요. 4절 10절에 있는 그 말씀대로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 4절에 이 주의 집이란 1절에 말씀하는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의 장막, 그 다음에 여호와의 궁정, 그리고 제단의 뜻이 다 내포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로서의 그 성소를 지칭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사모하는 단계를 지나면 이제 주의 전에 거하는 자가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모하는 단계가 지나면 이제 집에 가는 그 주님의 전, 교회 가면 마음의 평안을 얻고 교회 가면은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 그 집에 자꾸 머물게 된다는 것이죠. 옛날에 그래서 저희 가족들 중에도 보면은 그냥 옛날에 교회에서 노는 게 그냥 즐거웠대. 교회에서 그냥 머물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이 아무리 웅장하고 막 아름답고 겉에만 아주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만 치장한 것을 보고 사모해서는 진정한 복을 받지 못합니다. 유럽에 가면 수많은 예쁜 아름다운 웅장한 그런 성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사진 찍기 위해서 그 들락날락 그러면 그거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그곳에 머무는 것이 나에게 정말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평안이 들어오고 힘이 들어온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가는 사람들이 복을 받는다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우리가 환경적으로 아무리 정말 요새 황토 집을 짓는다, 편백나무 집을 짓는다, 그 다음에 미송나무 그런 아름다운 그런 향기나는 나무를 통해서 재목을 가지고 목재를 가지고 집을 지었다 한들 집만 짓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 들어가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향토 그 흙의 냄새나, 그 다음에 편백나무의 그 향기로운 냄새, 그 다음에 미송나무의 그 소나무나무의 그 향, 그게 우리 몸을 정화시켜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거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코로나에 인해 성전 출입과 왕래가 뜸하지만 성전에 나오는 것을 이제 끝나면 나오는 것을, 그래서 예배드리는 것을 여러분 힘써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시편기자 본문 10절에 아까 우리 저희들 봉독하지는 않았지만 눈으로 보시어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궁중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멋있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이 한날 그리고 첫날 이걸 대조적으로 비교하고 있잖아요. 악인의 장막에서 사는 것보다 요새 뭐 아주 아주 몇십억이 되는 그런 고급스러운 아파트, 빌라 그런 집들이 얼마나 호화찬란하게 많이 있습니까? 그런 데서 사는 것보다 차라리 성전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다고 고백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멋있는 고백이 우리 입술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문지기로 있겠다.
자신이 하나님의 성소를 드나드는 그 출입문에서 마치 그림처럼 거지처럼 앉아있다 할지라도 악인의 장막이 그 호사스러운 데에 거하는 것보다, 거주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하다는 그 고백을 이 시편 기자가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복을 받냐? 주의 성전에서 제사 드리는 사람, 그 당시에 예배 드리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 성전 당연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아니겠습니까? 성전에서 주를 찬송하고 기도하고 경배하는 일이야말로 세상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축복된 그러한 놀라운 자리인 것입니다. 저는 코로나 지금 팬데믹이 있은 지 벌써 1년 한 5개월, 6개월 지나고 있네요. 그 와중에 아주 심각한 상태에 있었을 때 전부 대면, 비대면 예배로 다 바뀌어졌을 때도 저는 집에서 예배 드리는 거, 정신, 그게 큰 은혜가 마음에 와닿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목회자들 거기 영상 찍는데 그 현장에 제가 나가서 같이 저도 찬송하고 그렇게 예배를 드렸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드리고 난 뒤에 오면 그렇게 마음의 평화가 정말 강같이 흐르는 거죠. 오늘 본문의 4절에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는 준비 찬양하잖아요. 준비 찬양할 때 벌써 은혜가 막 물밀듯이 들어와야 됩니다. 정말 손뼉을 치고 하나님을 성호를 정말 우리가 제수처럼 올려드리면서 노래하고 온 몸으로 찬양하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 그 모습 보시고 은혜를 물밀듯이 부어주시지 아니하겠습니까? 이런데 이 야다를 찬양하다는 뜻이 히브리어 말로 야다예요. 야다는 이 손을 뻗어서 하나님을 정말 그 성호와 그 권위와 의미를 마음껏 찬양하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의 정말 여호와의 궤를 적진으로부터 빼앗아 가지고 가져오면서 그 덩실덩실 춤을 추고 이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그 모습을 보고 비웃던 미갈은 나중 결국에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애기도 갖지도 못하는 그 상황에까지 이르고 말았잖아요. 하나님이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온몸에 몸짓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저는 옛날에 이렇게 하는 것을 굉장히 천박스럽게 생각했다고 제 젊은 신앙에 깊숙하게 인격적으로 하나님 만나지 못했을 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왜 저렇게 천박스럽게 정말 모양새 없이 모양새 빠지게 아, 저렇게 꼭 저런 식으로 찬양을 하고 그렇게 제스처를 쓰는 것인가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체험하고 난 뒤부터 내 모든 몸을 다 드려서라도 찬양을 하는 것이 그 마땅하다. 피조물로서 창조주가 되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하나님 다 우리 이 몸을 다 만드시고 그랬는데 일단 당연하다는 것을 저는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고 5절에 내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8절에도 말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이 모든 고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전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다 높이 찬양하고 손을 올려 하나님을 경배하고 모션을 통해서 하나님께 정말 영광 돌립니다 라는 이런 제스처를 한다면, 몸짓을 하면 하나님 그걸 기뻐하시고 그래서 물밀듯한 복을 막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주를 찬미하고 마음껏 우리의 이 몸짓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런 자에게는 힘도 주시고 그 마음에 고속도로와 같이 시온의 대로가 확 뚫리듯이 형통의 복이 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자의 찬양에 드리는 모습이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은 거룩한 곳이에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sanctuary라고, sanctuary. 예배를 드리는 곳이라 해서 예배당이라고, 성소를 얘기도 하고 지성소라고 얘기하고 제단이라고 해요. 모든 것은 예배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이야말로 성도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요, 축복인 것을 믿습니다. 날마다 이 아름다운 성전에 모이고 자꾸 예배드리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자꾸 찾아드는, 아니 그 은혜가 점점 우리에게 드리워지지 않겠습니까? 하늘의 복이 우리에게 드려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예배에 정말 성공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래서 구체적으로 얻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5절 7절에서 말하죠. 새 힘을 주십니다. 알지 못하는 큰 힘을 얻고 우리가 예배당 예배드리고 나오지 않겠습니까? 둘째는 6절에 말합니다. 이른 비에 복을 주신다. 6절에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사막지대인 이스라엘에 많은 샘물이 있습니다.
샘이 있도록 해주시고 이른 비에 복을 주시겠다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이른 비는 해당하는 히브리어의 말에 모래라고 그래. 모래. 계절상 10월과 11월에 내리는 가을비예요. 이 가을의 비도 또 농사 짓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약성경에서 이른 비와 늦은 비라는 말이 상징적으로 사용될 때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특별한 복과 은총이다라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여러분 11장 4절에도 찾아보시고 신명기 11장 14절 찾아보시고 우리는 성전을 통해서 풍성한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아시게 됩니다. 세 번째는 11절에 해와 방패가 되시고 은혜와 영화의 복을 주신다. 자, 여호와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을 상징하는 방패란 무슨 말이에요? 오늘 제가 아침에 잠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의 방패가 되시고 정말 피난처가 되십니다 하고 고백을 하면서 시작을 했거든요. 방패란 뭐냐? 나의 주권자가 되시고 나의 보호자가 되시고. 적진에 옛날에 화살 사용하고 창을 막 사용하는데 방패가 딱 막아주면 화살이 뚫고 내 몸을 못 들어오잖아요. 창도 방패로 막잖아요. 다 보호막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없는 자비와 사랑과 무한하신 그 영광을, 영광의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섯째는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죠. 어제 목요일 예배도 정직한 자에게, 수요일 예배도 정직한 자에게 주시는 것이 뭐냐? 정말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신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 성전에 드나드는 예배드리는 자에게도 하나님 똑같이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질적이고 영적인 것 모든 것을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에 따라서는 지혜도 주시고, 여러분 지금 치료받기 때문에 건강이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제일 아끼지 않고 주시는 게 건강의 복을 주시고 회복의 복을 주시고 치유의 복을 주시고 물질의 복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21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